자, 강한 변동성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와이제이엠게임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최근 지속적으로 급등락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요. 사실상 지금 흐름을 보시면 4000 라인 종가 기준 돌파 마감하지 못하는 그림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4000 라인이 굉장히 강한 심리적인 저항 구간이자 또 기술적 포인트에서도 전고점을 이제 최고 종가 마감까지 기대가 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강하게 돌파 마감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흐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관련해가지고 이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고, 또 기존에 드렸던 의견이 있습니다. 그 의견을 또 바탕으로 대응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슈 봅니다. 자, 종목명 와이제이엠게임즈 되겠습니다. 자, 일단 게임즈라는 내용이 붙음으로 인해서 사실상 이제 VR, AR, XR, 또 메타버스, NFT 모든 관련 이슈를 한 번에 정리한다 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시가총액이 2100억대를 기록하고 있는 게임 컨텐츠 기업이 되겠습니다. 자, 이슈되는 내용을 좀 보시면은 모바일 게임 개발력에 강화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고, 또 유니플로우를 신설하겠다, 자체 개발력 강화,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가장 저희가 강한 이슈로 받아들였던 부분이 이제 120억 원 규모의 신규 투자 유치, 이런 부분과 원이멀스, 오큘러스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이제 관계사가 원이멀스인데 여기서 개발한 메타버스 증강현실 VR 기대작이 4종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게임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도 강하게 반영이 되어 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에 대한 대응 방법으로 일단 단기적인 포인트 10분봉 122평을 잡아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10분봉 기준 122평 라인이 이 구간이고요. 부근 매수 가능합니다 라는 의견을 드렸는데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매수 포인트를 줬다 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결과론적으로 현재는 이탈 마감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본다면 일단 두 가지 포인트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4000 라인이 강한 저항인데 이거 돌파 마감을 하지 못하면서 매수세가 다소 좀 둔화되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단기적인 차트 관점으로도 추세가 우상향하지 못하고 약간 고꾸라지는 그런 흐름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는 일단 이탈 마감을 인정해 주고요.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일단 관망세로 돌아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대응 방법에 있어서 다시금 122평 강하게 돌파 마감이 나오면 이때 재매수 가능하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잠시 관전으로 좀 돌아가시면 더 좋지 않을까 보여지고요. 주가가 폭락해서가 아닙니다.
폭락할 것이다 라는 그런 게 아니고 일단 관망을 좀 이어가다가 확실한 방향성을 탐색했을 때 재접근하는 게 좋겠다라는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